그렇다면 표적 치료제란 과연 무엇일까? 암은 정상세포에 유전자 변이가 생긴 후 변이가 생긴 이상세포가 무한 증식하면서 만들어진다. 이렇게 생긴 암은 혈관을 통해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받고 혈액을 타고 흘러 주위 장기에까지 침범한다. 표적 치료제는 변이가 생긴 특정 유전자만을 공격해 암의 근원을 차단하는 약물이다. 암세포에 있는 분자 변화, 어떤 분자 변화가 암을 일으켰는지 알아내서 그에 맞는 약제를 투여하는 방법이다. 표적 치료제는 약 성분이 유전자 변이를 일으킨 단백질을 집중적으로 공격해 암이 더 이상 분열하지 못하고 사라지게 한다.